테더맥스에서 사천육백만 원 환급받았습니다. 바이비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선물거래 리스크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수익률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영상 초반에 사천육백만 원 환급을 언급드렸는데요. 사실입니다. 암호화폐로 선물거래를 하고 나서 받은 돈인데요. 선물거래로 난 수익과 완전 별개로 들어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매매 차익 하나, 페이백 하나, 이렇게 두 가지 경로로 저는 수입이 발생한 셈입니다. 사천육백만 원을 얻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육 개월도 안 걸렸습니다. 제가 테더맥스 환급 서비스를 이용한 지 한 그 반년 정도 됐을 겁니다. 이제 그런데 사천육백만 원을 받았다고요? 육 개월로 막연하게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그럼 저는 한 달에 환급을 칠백육십육만 원 받은 셈인데요. 월급이 칠백육십육만 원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굉장히 큰 돈이죠. 이 돈을 버는데 그럼 저는 전문 지식을 동원했을까요? 아니요. 특별한 트레이드 기술을 적용했을까요? 아니요. 개발자라서 뭔가 특별한 프로그램을 써서일까요? 아니요. 모두 아닙니다. 선물거래 수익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게 했던 비결은 그저 테더맥스를 통해서 매도와 매수를 한 것뿐입니다. 똑같이 바이비트 거래소로 가서요. 남들처럼 매도와 매수 버튼을 누르기만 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과 다른 게 있다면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했다는 거, 딱 그거 하나뿐입니다. 앞서 매매 차익과 관련 없는 환급금이기 때문에 별도로 현금이 쌓인다고 했습니다. 정말 꿀 아닌가요? 이제는 안 하면 손해인 이 방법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검색창에 테더맥스라고 검색해 보시겠어요? 이 사이트에 들어오신 것만으로도 반 이상은 성공하신 겁니다. 기존에 이미 바이비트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신규 가입을 원하는 분들 모두 이곳에서 환급 가능한 페이백 계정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바이비트 거래소로 가서 가입을 하지 말고요. 테더맥스로 와서 가입을 하거나 새롭게 케이와이씨 인증을 전송해주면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하는데 삼 분 삼십 초면 다 끝납니다. 방법이 정말 간단하죠. 설명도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블로그 가이드도 굉장히 보기 쉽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보시면서 그대로 따라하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만 알려드리면요. 아, 그래서 뭐 가입하라고? 아, 귀찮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장 내가 환급금으로 얼마가 들어올지 모르는데 무턱대고 가입하기엔 동기부여가 좀 부족하죠. 제가 여러분들 가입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내가 가진 돈으로 얼마나 환급이 가능한가를 보는 거예요. 저는 사천육백만 원을 받았죠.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가진 돈과 투자 성향으로 얼마를 환급받을 수 있을까요? 테더맥스 메인 페이지로 가시면 환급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거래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시드 머니를 선택하면 됩니다. 내가 가진 돈을 직접 여기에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편의상 오만 달러를 입력할게요. 레버리지는 저의 투자 성향에 미루어 삼십 배로 해주겠습니다. 하루 거래 빈도는 일에서 이 회로 할게요. 이제 결과 보기를 눌러주겠습니다. 와, 총 오백팔십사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었네요. 육백만 원에 가까운 돈이고요. 더 놀라운 건 한 달 환급액입니다. 다시 말해 한 달에 육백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단 건데요. 여러분들 한 달에 육백만 원이면 일 년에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조금만 더 보태면 억이 되겠네요. 육 개월만 해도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차도 뽑을 수 있고요. 이렇게 좋은데 왜 안 하세요? 제가 테스트 결과를 크게 보기 위해서 일부러 높은 시드를 입력한 것도 아니고요. 레버리지도 삼십 배면 하위권 배수입니다. 백이십오 배까지 가능한 건 누구나 아시죠? 하루 거래 빈도도 한두 번으로 설정했는데요. 그래도 월 육백만 원입니다. 매매 차익은 별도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환급뿐 아니라 기본 수수료 할인 이십 퍼센트도 적용됩니다. 수수료 부담도 줄이고 페이백도 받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문제는 지금 페이백 계정 생성을 원하는 트레이더들이 몰리고 있는 현상 때문에 마감률이 증가하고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도 서두르셔야 됩니다. 바이낸스처럼 바이비트도 계정 전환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서두르셔야 돼요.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코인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